네, 안녕하세요. 클라우드 인공지능, 이 AI 분야가 요즘 정말 뜨겁습니다. 최근에는 뭐 OpenAI랑 Oracle이 삼천억 달러, 어마어마한 규모죠. 이런 초대형 계약을 맺을 거다 이런 소문까지 돌면서요. AI 데이터 센터에 대한 거대 기업들의 투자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인데요. 와, 이건 뭐 새로운 골드러시 같아요. 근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과연 이 거대라는 흐름에 그냥 올라타는 것만이 정답일까? 혹시 조금 다른 각도에서 어쩌면 좀 더 안정적인 기회를 찾을 수는 없을까 하는 거죠.
네, 충분히 해볼 만한 질문이신 것 같아요. 사실 거대 기업들의 행보를 보면 음, 몇 가지 좀 짚어봐야 할 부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OpenAI 같은 회사가 과연 그 엄청난 인프라 비용을 계속 감당할 수 있을까? 이게 단순히 기술 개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을까 하는 의문도 있고요. 또 어, 현재 AI 산업 전반에 거품이 좀 끼어 있는 건 아닌지 하는 우려도 분명히 있습니다. 실제 투자 대비 수익률, 알오아이라고 하죠. 이걸 냉정하게 계산하기보다는 일단 자본부터 막 쏟아붓고 보는 듯한 그런 분위기가 강한 건 사실이거든요. 이건 분명 주의 깊게 봐야 할 현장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거대 기업들의 경쟁과는 조금 다른 길을 가고 있는 기업. 상대적으로 규모는 작지만 AI 분야에서 아주 영리하게 움직이고 있는 곳이죠. 바로 DigitalOcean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회사가 어떤 특별한 전략을 가지고 있는지, 또 거인들 틈바구니 속에서 어떤 기회를 만들어가고 있는지 청취자님과 함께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AI 분야에는 정말 천문학적인 돈이 몰리고 있어요. 특히 데이터 센터 구축에 막대한 자본이 투입되고 있는데 음, 여기에는 분명 위험 부담도 따르겠죠.
그렇습니다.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역시 자금 조달 그리고 수익성이죠. OpenAI 예를 다시 들어보면요. 그 막대한 계약을 이행하고 또 실제 수익까지 내려면 앞으로 매출이 정말 뭐랄까 폭발적으로 늘어야 하고요. 동시에 어마어마한 추가 투자 유치도 계속 성공해야만 합니다. 만약에 이 중에 하나라도 좀 삐걱거린다? 그러면 지금의 장밋빛 전망은 그냥 신기루처럼 사라질 수도 있는 거죠. 또 다른 문제는 AI 산업 자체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의문인데요. AI 기술이 유용하다. 이건 뭐 다들 동의하지만 현재 투자 열기는 조금 과열된 측면이 분명히 있어요. 향후 몇 년 안에 일조 달러, 우리 돈으로 천삼백조 원이 넘는 돈을 들여서 AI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 이런 계획들이 막 나오고 있는데 과연 그만한 컴퓨팅 파워를 필요로 하는 실질적인 수요가 정말 뒷받침될 수 있을지 이건 아무도 확신하기 어렵거든요. 투자 수익률에 대한 고려 없이 무조건 인프라와 스타트업의 자본이 몰리는 현상, 이건 분명 잠재적 위험 요인이라고 봐야 합니다. 약간 닷컴 버블 때가 생각나기도 하고요.
그런 거대한 자본 게임이 벌어지는 상황에서 DigitalOcean은 좀 다른 길을 가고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다른 건가요?
네. DigitalOcean의 핵심 철학은 처음부터 단순함, simplicity였어요. 복잡한 기술 설정이나 뭐 관리 부담 때문에 클라우드 도입을 망설이는 개발자나 중소기업들, 여기가 주요 고객이거든요. 이분들이 마치 개인 컴퓨터 다루듯이 쉽고 직관적으로 클라우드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게 하는 데 집중해 왔습니다. AI 분야에서도 이 기본 철학은 그대로 유지돼요. 즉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나 구글 클라우드 같은 거대 기업들이 벌이는 그런 초고성능, 초고비용 경쟁에 직접 뛰어들기보다는 자신들의 강점인 사용 편의성, 이걸 무기로 AI 서비스를 제공하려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AI 기술 자체의 복잡성을 낮춰서 더 많은 사용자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드는 데 초점을 맞춘다는 거군요. 이천이십사 년 초에 새로운 CEO 패디 스리니바산이 취임한 이후에 이런 AI 전략에 더 속도가 붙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사실 DigitalOcean은 이천이십삼 년에 페이퍼스페이스라는 AI ML 플랫폼 기업을 인수하면서 이미 AI 분야에 발을 들여놓긴 했어요. 하지만 본격적으로 서비스를 다듬고 확장하기 시작한 건 음, 스리니바산 씨이오가 온 이후, 특히 올해 들어서입니다. 단순히 AI 개발에 필요한 고성능 GPU, 그러니까 그래픽 처리 장치가 탑재된 가상 서버만 빌려주는 수준을 넘어서서요. 훨씬 포괄적이고 사용자 친화적인 AI 플랫폼을 구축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기존 사업에 안주하지 않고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성장 엔진을 확실히 장착하려는 의지가 엿보이죠.
지난 칠월에 선보인 그레디언트 플랫폼이 그 결과물인 것 같군요. 이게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 복잡한 AI 작업을 단순화한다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레디언트는 DigitalOcean의 단순화 철학을 AI 영역에 그대로 적용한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AI 모델을 만들고 활용하는 전 과정을 훨씬 쉽게 만들어줘요. 예를 들면 뭐 데이터를 준비하고 모델을 훈련시키고 특정 작업에 맞게 미세 조정, fine-tuning이라고 하죠. 이걸 하고 또 이걸 실제 서비스에 배포하고 사용량이 늘면 자동으로 확장하고 이 전체 과정을 관리하는 이 모든 복잡한 단계를요, 하나의 통합된 환경에서 비교적 간단한 인터페이스로 처리할 수 있게 지원하는 거죠. 뭐랄까, 복잡한 레고 세트를 조립할 때 아주 친절한 설명서랑 미리 분류된 부품들을 제공하는 것과 좀 비슷하다고 할까요? 특히 AI 전문가가 아닌 일반 개발자나 팀들도 AI 기술을 활용할 수 있도록 문턱을 낮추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서 고객의 다양한 요구에 맞춰 선택지를 제공하는 점도 주목할 만한데요. 만약에 인프라 관리에는 신경 쓰고 싶지 않다, 그냥 잘 만들어진 AI 모델을 바로 쓰고 싶다, 이런 고객이라면요. 언트로픽의 클로드, 나 OpenAI의 GPT, 또 미스트랄, 딥식 같은 업계 최고 수준의 모델들을 바로 이용할 수 있게 해놨어요. 사용한 만큼만 토큰 단위로 비용을 내는 방식이라 초기 부담도 적고요. 반대로 우리 회사만의 독자적인 AI 모델을 직접 훈련시키고 운영하고 싶다, 이런 고객에게는 여전히 엔비디아나 에이엠디의 최신 고성능 지피유가 탑재된 강력한 가상 서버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즉, 간편하게 빌려 쓰거나 아니면 직접 강력하게 구축하거나 이 두 가지 옵션을 모두 제공하는 셈이죠.
와, 선택의 폭이 정말 넓네요. 그런데 기능 추가 속도도 굉장히 빠르다고 들었어요. AI 기술 발전 속도만큼이나 플랫폼 자체도 계속 진화하고 있다는 건가요?
에이전트랑 쉽게 연결해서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 최근 추가됐거든요. 이건 마치 우리 회사 내부 자료를 학습한 똑똑한 AI 비서를 만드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죠. 또 개발한 AI 에이전트가 얼마나 답변을 잘하는지 그 품질을 측정하고 개선할 수 있는 도구도 제공하고요. 더 나아가서 DigitalOcean의 다른 서비스인 serverless 기능, serverless functions라고 하죠. 이것과 연동하는 기능도 생겼는데요. 이 serverless 기능이란 건 개발자가 서버를 직접 관리할 필요 없이 필요할 때만 코드를 실행하고 그만큼만 비용을 내는 아주 효율적인 방식이거든요. 이걸 활용하면 예를 들어 특정 데이터가 업데이트되면 자동으로 AI 모델을 돌려서 분석 결과를 뽑아내는 식의 복잡한 작업 흐름, workflow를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부분은 이런 기능 개선이 정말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미지 생성 모델을 지원한다거나 사용자의 데이터를 에이아이가 더 잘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자동으로 정리하고 분류해주는 뭐 색인 기능 같은 것들이요. 이런 게 불과 이달 초에 새로 나왔을 정도니까요. 이건 시장의 변화나 고객의 요구에 굉장히 민첩하게 반응하고 있다는 증거고요. 거대 기업들의 좀 느린 의사결정 구조와는 차별화되는 DigitalOcean의 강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AI 분야에 이렇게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 그렇다면 시장의 평가는 어떤가요? 최근 몇 달간 주가가 꽤 오르긴 했지만 여전히 과거 최고점에는 한참 못 미친다고 하던데요. 현재 가치 평가는 어느 수준으로 봐야 할까요? 이게 저평가된 기회일까요? 아니면 좀 적정 가격일까요?
네, 주가가 바닥을 찍고 반등하긴 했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는 시각이 많습니다.
현재 주가를 이천이십오 년 예상 실적 기준으로 보면요. 회사가 벌어들일 것으로 예상되는 잉여 현금 흐름, free cash flow라고 하죠. 즉 세금 내고 사업 유지에 필요한 투자 다 하고 나서 회사에 자유롭게 남는 현금, 이거의 약 이십사 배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이십사 배라는 숫자가 절대적으로 싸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애매한 수준이에요. 아주 비싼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뭐 명백한 바겐세일 가격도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숫자의 높낮이 자체가 아니라 이 가격에 에이아이를 통한 미래 성장 가속화 가능성이 과연 얼마나 반영되어 있느냐, 이 점입니다. 만약에 DigitalOcean의 AI 전략이 성공해서 앞으로 성장 속도가 예상보다 훨씬 빨라진다. 그러면 현재의 이십사 배라는 배수는 오히려 매력적인 수준이 될 수도 있겠죠. 반대로 AI 투자가 기대만큼 성과를 못 낸다면 비싸다고 평가될 수도 있고요. 결국 AI 사업의 성공 가능성에 대한 판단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실제 성장세는 어떤가요? AI 투자가 좀 가시적인 성과로 나타나고 있습니까? 네, 긍정적인 신호들이 좀 보입니다. 가장 최근인 이 분기 실적을 보면 전체 매출은 작년 같은 기간보다 십사 퍼센트 늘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더 눈여겨볼 부분은 연간 십만 달러 이상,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한 일억 삼천만 원 이상을 지출하는 핵심 대규모 고객들의 성장세입니다. 이 고객 그룹에서 발생한 매출은 무려 삼십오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 대규모 고객들은 이미 DigitalOcean의 기본 클라우드 플랫폼을 만족하면서 폭넓게 사용하고 있는 상당히 충성도 높은 고객들이라는 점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DigitalOcean이 새롭게 내놓은 그러면서도 사용하기 쉬운 AI 플랫폼은 추가적인 지출을 유도할 강력한 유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미 익숙한 환경에서 큰 부담 없이 AI 기능을 도입할 수 있으니까요. 특히 이런 삼십오 퍼센트의 성장이 아직 그레디언트 플랫폼이 완전히 자리를 잡기 전에 나타났다는 점을 고려하면 앞으로 AI 서비스가 본격화됐을 때 성장 잠재력은 더 클 수 있다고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DigitalOcean의 미래 성장을 이끌 핵심 동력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체적인 성장 외에도 인수합병, 엠 앤 에이 가능성도 계속 나오고 있다면서요. 회사가 다른 더 큰 기업에 팔릴 수도 있다는 그런 이야기인가요? 씨디엔이랑 보안으로 유명한 클라우드플레어가 DigitalOcean 인수를 검토하고 있다. 이런 보도가 나와서 시장이 잠시 들썩였었죠. 그리고 바로 이달 초에도 비슷한 내용의 루머가 다시 돌았습니다. 물론 뭐 이런 소문들이 항상 실제 거래로 이어지는 건 아니에요. 아직은 가능성 수준이라고 봐야죠. 하지만 DigitalOcean이 매력적인 인수 대상이라는 점은 분명해 보입니다. 특히 월 오십 달러 이상을 꾸준히 지불하는 활성 고객 수가 십칠만 명이 넘는다는 것. 이건 엄청난 자산이거든요. 이렇게 탄탄하고 충성도 높은 중소기업 및 개발자 고객 기반은 음, 이 시장에 진출하거나 점유율을 높이려는 다른 대형 클라우드 기업이나 기술 기업들에게는 상당히 탐나는 부분일 겁니다.
아하, 그렇군요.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는 두 가지 경로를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하나는 DigitalOcean이 AI 사업을 성공시켜서 자체적으로 계속 성장하는 시나리오. 다른 하나는 만약 자체 성장이 좀 더디더라도 매력적인 고객 기반 덕분에 다른 큰 기업의 좋은 가격으로 인수될 수도 있는 시나리오. 뭐랄까, 일종의 안전망 같은 걸까요?
네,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엠 앤 에이 가능성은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잠재적인 요인 중 하나죠. 더 넓은 맥락에서 보면 클라우드 시장 자체가 점점 더 통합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거든요. 거대 기업들이 기술력이나 고객 기반 확보를 위해서 중견 기업들을 인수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DigitalOcean도 이런 큰 흐름의 일부가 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자, 그럼 오늘 나눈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거대 기업들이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으면서 AI 인프라 경쟁을 벌이는 동안 DigitalOcean은 조금 다른 길을 선택했다. 이들은 자신들의 디엔에이인 단순함과 이미 확보된 충성도 높은 고객 기반을 무기로 삼아서 자본 집약적인 위험은 좀 피하면서 실용적인 AI 솔루션을 제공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까요?
네, 정확합니다. 특히 기존 고객 기반을 활용한다는 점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이분들은 이미 DigitalOcean의 단순하고 편리한 사용성에 익숙하기 때문에 새롭게 추가된 AI 기능들도 비교적 쉽게 받아들이고 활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대 플랫폼들이 감수하고 있는, 즉 엄청난 투자가 예상만큼의 수익으로 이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자본 집약적 위험을 영리하게 회피하면서요. 자신들이 가장 잘하는 방식, 즉 중소기업과 개발자들이 실제로 필요로 하는 사용하기 쉬운 도구를 제공하는 데 집중하는 전략인 거죠. 그래서 만약 앞으로 AI 산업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꺾이거나 소위 AI 거품이 조정되는 시기가 오더라도 DigitalOcean은 거대 인프라에 막대한 투자를 한 기업들보다는 상대적으로 그 충격에 덜 노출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좀 더 안정적이고 견실한 클라우드 AI 관련 투자 대안으로 고려해볼 가치가 있다는 거죠.
네, 오늘 저희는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파도 속에서 DigitalOcean이라는 아주 흥미로운 항해사를 만나봤습니다. 단순함이라는 돛과 기존 고객이라는 튼튼한 배를 가지고 거대 함대와는 다른 자신만의 항로를 개척하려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AI 분야에 관심은 있지만 거대 기업들의 높은 변동성이 좀 부담스러운 청취자님께 또 다른 관점을 제공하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대 기업들이 막대한 자본력으로 시장 지배력을 강화하려는 이런 상황에서요. DigitalOcean처럼 특정 틈새 시장, 여기서는 단순함과 중소고객이겠죠. 여기에 집중하는 상대적으로 작은 플레이어가 과연 장기적으로 독립적인 생존과 번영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물론 뛰어난 기술력이나 앞서 이야기한 잠재적인 인수 가능성도 중요한 변수겠지만 그것 외에 이들의 장기적인 성공을 갈 또 다른 결정적인 요인은 무엇일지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운 탐구가 될 것 같습니다.